네, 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이제 거의 인터넷 부분도 마지막에 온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가 마지막으로 공부해야 될 부분은 이제 기타 부분하고요. 네, 최신 정보통신 관련 용어라고 하는 부분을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이 부분이 시험에 좀 많이 나오고, 예, 중요하기 때문에 또 암기할 것도 많고요. 그래서 제가 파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 보시면은 과거에도 시험이 나왔고 최근에도 나왔다는 것을 이렇게 보시라고, 예, 제가 쪼개놨으니까요. 예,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바타. 예, 이제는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가상세계에서 자신의 분신을 나타내는 애니메이션, 만화영화 같은 인물이나 캐릭터를 우리가 아바타라고 하죠. 자, 배너. 이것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요즘은 플래시 광고로 바뀌어 가지고요. 예전에 웹사이트 웹페이지 한쪽에 보면 오디오 효과 없이, 즉 소리가 안 나고요. 예, 그림이 이렇게 반복적인 동작으로 계속 움직였던 광고가 있습니다. 예, 그런 광고를 우리가 보통 지아이에프로 반복 처리하는 거거든요. 예, 그런 광고를 우리가 배너 광고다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뭐 과거에 배너 광고를 좀 넣어라 뭐 그렇게 얘기도 했었습니다만 지금은 이렇게 좀 뒤처진 기술이기 때문에 예, 좀 무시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삼 번. 예, 인터넷 웹브라우저 또는 인터넷에 관련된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터넷 caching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쿠키 파일이 있고, 그 다음에 히스토리, 그 다음에 즐겨찾기, 그렇게 네 개를 공부를 할 거예요. 네, 즐겨찾기하고 히스토리는 제가 앞에서도 좀 설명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caching부터 설명을 바로 드릴게요. 이 caching이라는 효과는 좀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효과를 우리가 caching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다른 말로 임시 인터넷 파일이라고 하고요. 예, 왜 임시인지 한번 보세요. 한번 방문한 사이트의 자료를 예, 자신의 컴퓨터 하드디스크에 저장하고 있다가 다시 한번 똑같은 동일한 사이트를 방문했을 때 예, 하드디스크의 자료를 먼저 읽어드리고 예, 변경 내용을 가져와서 빠르게 보여지게 하는 기능이다. 이게 바로 인터넷 caching 파일이다. 그래서 요 임시라고 하면은 예, 계속적으로 사이트를 방문할 때마다 쌓인다는 거죠. 그래서 적당히 쌓이면 빠른데 너무 많이 쌓이면 거기서 찾느라고 또 느려져요. 그래서 임시 파일을 가끔 지워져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인터넷 caching 파일에 대한 문제를 좀 풀어볼까요? 웹브라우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주 사용하는 사이트의 자료를 따로 저장하고 있다가 사용자가 다시 그 자료를 접근해야 할 때 접속하지 않고 저장한 자료를 활용해서 빠르게 보여주는 기능을 쿠키, no, 뭐죠? 인터넷 caching 또는 caching 임시 인터넷 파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플러그인은 앞에서 설명했죠. 웹사이트가 지, 웹 브라우저가 지원하지 않는 기능을 위해서 추가해 설치해야 되는 것이다. 그죠? 그 다음 웹사이트 주소를 날짜별로 보관하는 것을 히스토리라.
방문 사이트의 웹사이트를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예, 사이트 주소를 목록 형태로 저장해 두는 것을 즐겨찾기, 예, 또는 그 favorite이라고 하죠. Favorite. 그 엠에스 익스플로러에서는 이제 그런 표현을 합니다. 예, 이런 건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갱신된 내용만 가져와서 빠르게 해당 사이트를 접속을 요구하면 보여진다. 예, caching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쿠키. 시험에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이 쿠키라는 것을 정확한 용도를 모르기 때문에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최근에도 많이 나왔죠. 여기는 이제 십일 년도에 나오고 안 나왔는데, 예, 우리가 특정한 웹사이트에 접속했던 기록들을 보관하는 텍스트 파일을 이제 전체적으로 캐, 쿠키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그러면 접속했던 기록들은 뭐냐? 예, 일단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기억을 하게 하거나, 예, 사용자의 기본 설정 등을 기본을, 예, 이런 정보 파일들을 기록하는 것을 말하는 거다. 그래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보관하여서 다음에 로그인할 때 편리하게 로그인하도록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사용자의 기본 설정이라는 것은 주로 이제 쇼핑몰에 장바구니 있죠. 예, 이제 돈이 없어서 물건을 못 사고 찜 해놓는 것이 장바구니인데, 예, 그 장바구니를 통해서, 예, 그 사람의 기호, 이제 구매 성향 그런 것을 분석해서, 예, 거기에 관련된 정보만 제공을 해주는 거죠. 예, 그렇게 사용하기 위한 것이 바로, 예, 쿠키 파일이다. 그렇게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하셔야 되고요. 특히 아이디 비밀번호는 이제 보안과 관련이 있으니까 좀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럿이 같이 쓰는 사이트 컴퓨터를 갔을 때는요, 주로 피씨방이죠. 예, 쿠키를 좀 관리를 잘 하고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기본 설정을 사이트가 인식하도록 하거나 사용자가 웹사이트를 이동할 때마다 로그인해야 되는 번거로움을 생략할 수 있는 사용자 환경을 향상시키고 보관하는 거다. 그러면 이제 뭐죠? 예, 쿠키입니다. 아시겠어요? 잠깐 매칭이 좀 잘 안 될 겁니다. 그죠? 예, 웹사이트 접속 시 매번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자동 로그인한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쿠키고요. 똑같은 내용입니다. 예, 여기도 똑같은 내용. 어렵게 나와서 계속 울거먹었네요. 자, 아이디 등을 기억하게 설정하여 이렇게 하는 게 뭐냐? 예, 쿠키죠. 예, 인터넷 방문 정보를 기록하는 파일로 이를 이용하여 사용자의 정보, 기호, 성향을 분석한다. 쿠키. 그죠? 사용자의 기호, 쿠키. 웹사이트에 접속했던 기록을 보관하고 일종의 텍스트 파일로 사용자가 해당 웹사이트에 접속하면 웹서버에서 이를 자동으로 호출하여 사용한다. 또는 사용자 사이트에 몇 번 했는지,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어떻게 되는지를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파일이 쿠키.
여기도 쿠키, 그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히스토리. 예, 웹사이트에 방문한 사이트를요, 예, 여러 번 사이트를 날짜별로 순서대로 보관하는 기능을 우리가 히스토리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웹사이트 주소들을 방문 일자별로 순서대로 보관하는 기능이 뭐냐? 히스토리이고요. 예, 다 설명드렸죠? 예, 인터넷 익스플로러 환경 설정에서 최근 여러 번 페이지라고 또 얘기하죠. 익스플로러에서는 히스토리라고 안 하고, 또 보충 설명에 또 히스토리라고 나옵니다. 예, 최근 여러 번 페이지를 날짜별로 보관한다. 그죠? 그럼 뭐라고 했죠? 히스토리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즐겨찾기라는 것은 특정 사이트를 재방문할 때 유알엘을, 긴 유알엘, 인터넷 표준 주소 체계를 외울 수 없어서 그것을 다시 빠르게 이동할 수 있도록 목록 형태로 저장하는 거, 이제 favorite 또는 북마크, 그죠? 자, 계정, 계정이라는 것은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묶어서 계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어카운트, 계정이라고 하고요. 여기도 어카운트 두 번 나왔었네요. 자, 미러 사이트 시험 많이 나왔어요. 미러가 원래 거울이에요, 거울. 그래서 네트워크 트래픽, 체증이라고 하죠. 이제 교통, 이렇게 밀려가지고 마비가 되는, 예, 그런 현상을 우리가 트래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트래픽을 해소하기 위해서 별도로 복사해 놓은 또 하나의 사이트를 우리가, 예, 그러면 그 사이트로 방문을 유도하게 되면 이제 방문자들을 분담을 할 수가 있죠. 그죠? 그래서 미러라는 건 거울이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문제가, 동시 접속수가 많아 과부하가 걸거나 원격지일 경우 속도 저하를 막기 위해서 동일한 사이트를 허가해 여러 곳에 복사해 놓는다. 그럼 미러 사이트고요. 예, 복사하여 관리하는 사이트로 방문자가 웹사이트의 네트워크 트래픽이 빈번해지기 때문에 속도가 떨어진다. 이걸 해결하는 게 뭐냐? 미러 사이트고, 예, 미러 사이트고, 예, 미러 사이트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포털 사이트, 다음이나 네이버나 그런 사이트를 우리가 이제 포털 사이트라고 하죠. 또는 네이트. 포털 사이트라는 건 뭐냐? 전자우편 또는 뉴스, 쇼핑, 게시판, 카페, 예, 그렇게 다양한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로 제공해주는 사이트를 우리가 포털 사이트다. 이 포털이 원래 관문이에요. 관문. 그러니까 여기 들어오면은 관문의 큰 문처럼 모든 걸 이용할 수 있다. 그렇게 의미를 가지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볼 것도 없이 이건 포털 사이트고요. 자, 푸시하고 푸싱이 있습니다. 푸시는 우리가 이렇게 밀다 그 말이잖아요. 그래서 전자메일을 통해서 정기적으로 정보를 제공해주는, 그러니까 업체로부터 예, 푸시를 해주는 그러한 데이터 정보를 우리가 푸싱 또는 푸시 기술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씨지아이라는 건 예전에 나온 기술인데요. 요즘은 이제 씨지아이가 대중화가 됐기 때문에 이제 많이 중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과거에 한번 나왔던 문제인데, 예, Common Gateway Interface라고 합니다. 보통 예, 웹 서버라는 것은 정보를 제공해주는 홈페이지가 되고요. 예, 웹 서버를 찾아 돌아가는 사람을 우리가 클라이언트라고 하죠. 그죠? 근데 일단은 웹 서버하고 웹 클라이언트 간에 상호 데이터를 주고받는, 대화하는 표준적인 방법을 우리가 씨지아이 기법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서버가 정보를 주는 게 아니라 클라이언트가 요구하는 것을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대표적인 게 뭐니? 게시판, 방명록. 그러니까 클라이언트들이 게시판에다 글을 남기거나 방명록에 글을 남김으로써 이제 어떤 부분이 개선돼야 될지를 보는 거죠. 또 카운트는 이제 인원수 세는 거고요. 예, 이렇게 하는 기술을 우리가 씨지아이다. 예. 웹 서버와 외부 프로그램 간의 데이터, 외부라는 것은 이제 클라이언트라고 보시면 돼요. 예, 데이터를 교환하기에 사용되는 개념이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굉장히 찾기가 어렵죠. 예, 씨지아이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이제 공부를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groupware 굉장히 중요합니다. groupware라는 것은 뭐냐? 회사 내부의 네트워크 시스템이나 또는 네트워크 시스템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예, groupware다. 예, 대표적인 게 이제 사내 게시판이나 사내 전자메일이죠. 예, 근데 이제 groupware가 회사가 이제 작을 때는 한 곳에 뭉쳐 있으니까 상관이 없죠. 근데 이제 회사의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본사는 서울에 있고 이렇게 지점들이 계속 늘어나는 겁니다. 거리가 좀 멀어진다는 개념이죠. 그죠? 예, 그러면 회사 내부는 내부인데 확장을 해야 되잖아요. 외부로 마치 예, 지점이. 예, 그럴 경우가 이제 필요하다 하는 게 바로 인트라넷이에요. 인트라넷. 영어로도 좀 예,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회사 내부의 업무 처리는 내부 네트워크 시스템인 groupware로 하고, 만약에 규모가 커져서 거리가 떨어진다. 그러면 외부의 연결은 직접 연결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전용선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광케이블이 비용 때문에 직접 연결하지 않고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된 기업 네트워크 시스템을 우리가 인트라넷이다. 자, 인터넷을 연결한 groupware, 인터넷이 연결 안 된 groupware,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인트라넷은 바깥으로 인터넷을 통해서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반대로 얘기하면 외부가 인터넷을 통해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방화벽과 같은 보안 시스템이 필요하다. 이런 것까지 다 연계가 되는 거죠.
자, 인트라넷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핸드폰, 노트북 같은 단말 장치의 근거리 무선 접속을 지원하기 위한 예, 통신 기술이다. 이것은 뭐 블루투스나 아니면 와이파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 기술을 와이파이 쪽이 같습니다. 핸드폰하고 노트북이니까. 예. 인터넷 기술을 기업 내 전자우편, 전자결제 같은 정보 시스템에 적용한 것이다. 결국은 인터넷 플러스 그룹이에요. 예, 이 번이겠네요. 또 납품업체, 협력업체나 고객들까지 인트라넷을 확대를 하면 이제 뒤에 배웁니다. 예, extranet이라고 하죠. 또는 extranet이라고. 엑스트라 하면 거대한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예, 이것은 extranet이고요. 예, 분야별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인터넷 사람들이 의견을 주고받는 서비스다. 이건 유즈넷, 뉴스그룹, 인터넷 동호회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예, 문제 풀어보세요. 영어도 외워두셔야 되고. 예. 자, 티씨피 아이피 프로토콜은 인터넷 프로토콜이니까 인터넷이라는 걸 아셔야겠죠. 인트라넷. 자, 월드와이드 웹과 같은 인터넷 기술을 사용하여 구축된 시스템인데 일 번이 그러면 인트라넷. 예, 납품업체나 고객까지 그 규모를 확대한다. 그러면 이가 뭐겠어요? 확대하라고 했으니까 예, 엑스트라넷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인트라넷, 엑스트라넷에서 삼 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트라넷 이렇게 공부하시고 예, extranet까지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예, 전자상거래 지금은 뭐 옛날에는 유명했지만 예, electric 뭐 commerce 또는 커머셜, 자, 요 부분은 이제 뭐 거의 뭐 안 풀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죠? 예, 전자상거래 하면 좋은 게 뭐냐? 예, 일단 물건을 전시할 공간과 창고가 없기 때문에 비용이 절감되고 이십사 시간 개장이 가능하다. 이런 것들. 예, 뭐 개인정보 유출에 부-, 좀 불안한 점이 있다. 그죠? 예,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정보를 제공을 해줘야 되는데 약간의 그런 갭이 생길 수도 있고요. 예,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직접 물건을 보지 않아서 약간의 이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웹 호스팅 중요합니다. 이것도 원래 웹 서버를 구축하려면 이십사 시간 전원을 켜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컴퓨터 성능이 굉장히 좋아야 돼요. 그래서 씨피유도 두 대 이상을 놔야 고장이 나도 계속 돌아가기죠. 그러니까 웹서버 자체를 구축한다는 것은 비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예, 그걸 개인이나 조금 소규모 회사들이 못하죠. 그래서 예, 웹서버를 구축해서 일정 공간을 비용을 받고 임대해주는 서비스를 우리가 웹 호스팅 서비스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어요? 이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인터넷 서비스 제공업체가 웹서버가 독립적인 인터넷 서버를 운영하기 어렵기 때문에 임대를 해주는 거다. 그러면 영어로 나왔네요. 웹 호스팅, 예, 웹 호스팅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웹서버를 구축해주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이제 웹서버 구축 프로그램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예, 그런 것을 또 웹 개발자, 그렇게 프로그래머를 얘기를 하고요. 예, 그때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피에이치피, Perl, 에이에스피, 아파치 같은 프로그램들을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어요? 예, 그래서 다음 중 인터넷 홈페이지 제작 언어 또는 웹서버 구축하는데 사용하지 않는 것은, 예, 이게, 예, 하나가 빠졌네요. 예, 아이다라는 건 컴퓨터의 시스템 정보를 보여주는, 예, 프로그램이에요. 에이아이디에이는 요즘 잘 이거 안 쓰죠. 다른 프로그램이 나와서. 예, 그래서 답은 사 번입니다. 이런 건 이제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예, 그래도 한번. 자, 그리고 이제 과거에 좀 어려운 게 나왔어요. 유닉스 기반으로 웹사이트를 구축하는, 예, 프로그램이 아닌 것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에이에스피는요, 예, 비주얼 베이직으로 구현을 하기 때문에, 예, 유닉스 기반은 C 언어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에스피는 비주얼 베이직 계열이기 때문에 에이에스피를 골라야 됩니다. 나머지는 유닉스 기반하면 C, C를, C 언어를 토대로 한 기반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